안녕하세요, 김재용 프로입니다. 어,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삼 번 우드를 잘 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셔서 제가 오늘 삼 번 우드를 잘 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자, 먼저 제가 들고 있는 클럽은 삼 번 우드, 어, 십오 도짜리 삼 번 우드인데요. 대부분 이제 골퍼분들이 삼 번 우드를 칠 때 주의해야 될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제가 많은 우리 골퍼분들을 보게 되면 클럽을 빠르게 들어 올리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takeaway라는 게 꼭 백스윙 안에 들어있잖아요. Takeaway는 저는 클럽을 낮게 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손의 위치가 어드레스에서 낮게 양손이 오른쪽 발을 벗어날 때까지는 손의 높이가 빠르게 이렇게 높아지는 게 굉장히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는 takeaway 할 때 양손이 오른쪽 발을 벗어날 때까지 낮게 빼준다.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옆에서 보게 되더라도 클럽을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이렇게 하는데요. 클럽을 이렇게 들어 올리세요. 그러면 급격하게 손이 높아지다 보니까 다운스윙 때도 역시 찍어 치거나 좀 아웃에서 인으로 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연습을 하실 때 처음부터 이렇게 손이 높아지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낮게 빼보는 거예요. 손이 낮게 이동을 해서 낮게 갈 수 있게. 뭐 이거는 이제 뭐 공이 잘 맞고 안 맞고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요. 자, 항상 손의 높이가 takeaway 때도 낮게 있는지를 체크하고요. 치고 났을 때도 낮게 있는지 크게 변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제 영상에서 보시면 자, 아이언 같은 경우는 손이 좀 더 낮은 위치로 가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야 다운 블로우가 쉬워지니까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어퍼 블로우를 할 수 있게 우리가 틸트가 돼 있기 때문에 손이 약간 높아지는 느낌이 좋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우드의 경우는 우리가 타법 자체가 사이드 블로우이기 때문에 저는 낮게 낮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꼭 삼 번 우드 잡잖아요. 그러면 바로 풀스윙 하시기보다는 낮게 낮게 몇 개 이렇게 쳐보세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했던 이 구간, 낮게 가는 구간이 풀스윙 안에 삽입될 수 있도록 급격하게 우리가 클럽이 들리는 거. 자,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 많은 골퍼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클럽이 이렇게 급격하게 높아져요.
손이 높다 보니까 사실은 다운스윙 하실 때 좀 급격하게 다운 이 각도 자체가 어택 앵글이 굉장히 가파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항상 백스윙은 우리가 다운스윙의 전조 단계이기 때문에 낮게 만들어 주시고 이 구간을 지나서 올라가고 그 구간을 다시 지나갈 수 있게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추천을 많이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클럽을 낮게 보내는 이 구간에 대한 연습을 좀 어느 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발을 좀 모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우드를 칠 때 어드레스를 오 대 오로 섰잖아요. 그러면 백스윙 할 때 육, 칠, 팔, 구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리고 다운스윙 다시 원위치로 왔을 때 임팩트 순간에 저는 오 대 오로 맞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많은 골퍼분들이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보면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너무 급격하게 체중을 디뎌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오 대 오였던 체중이 오른쪽으로 육, 칠, 팔, 구 이동을 했어요. 점진적으로 이동을 했지만 다운스윙 때 이, 삼, 사, 오의 임팩트가 되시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면 다운스윙 때 뭔가 체중이 급격하게 많이 넘어오다 보니까 찍혀 맞거나 아웃에서 인으로 좀 클럽이 좀 다른 경로로 이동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연습을 하실 때 발을 좀 모아놓고 스윙을 하는 연습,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뭔가 상체 기반으로 스윙이 되다 보니까 체중이 약간 점진적으로 이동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자리에서 치는 연습, 발을 모아놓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낮게 치는 연습, 낮게 낮게. 그리고 이 구간이 우리가 풀스윙 안에 잘 삽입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자, 클럽이 낮게 움직일 수 있게, 자, 낮게 가고 낮게 가고, 그리고 우리가 풀스윙 때 그 구간을 지나는 연습을 자꾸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공을 쳤을 때 이렇게 클럽이 뭔가 좀 낮게 이동을 하면서 컨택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어, 하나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우드를 치실 때 쓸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사실은 지면을 이렇게 건들지 않고 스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삼 번 우드라고 해서 바닥을 쓸어야지 바닥을 건들지 않고 허공을 지나라는, 지난다는 거는 사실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탑핑이라든지 뒷땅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바닥을 항상 연습 스윙 하실 때 이렇게 스치듯이, 스치듯이. 클럽의 어떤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찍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바닥을 잘 쓸 수 있게 저는 빈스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뭐 이미지상 저는 빗자루로 바닥을 이렇게 쓸어낸다라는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삼 번 우드 잘 치는 방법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소개되었지만 저는 항상 추천하고자 하는 거, 첫 번째는 takeaway를 좀 낮게 한다. 손이 낮게 이동을 해준다. 그리고 top에서 내려올 때 체중이 급변하지 않는다. 체중이 항상 좀 점진적으로 잘 이동할 수 있게, 그래야지만 우리가 적절한 타이밍에 삼 번 우드를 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구간에 대한 연습, 낮게 낮게 다니는 연습을 해주시고, 풀스윙을 할 때는 발을 좀 모아놓고, 발을 좀 모아놓고 연습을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바닥을 좀 쓸어준다. 스치듯이 쓸어준다. 그리고 저는 샷을 하면 훨씬 더 삼 번 우드가 잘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실제 필드에서 제가 풀스윙도 물론 연습을 하겠지만 리허설을 낮게 낮게 해봅니다. 이렇게 우드 칠 때 낮게 낮게. 그리고 실제 필드에서도 제가 우드를 칠 때 이런 식으로, 그러면 훨씬 더 컨택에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김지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을